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이야?
윤희입니다. 오늘은 한번 아빠가 또 이걸 사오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 미스터리팩 2탄!
이거는요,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이건 판박이 스티커예요. 아빠가 같이 사오신 거예요. 얘네들은 요즘 유행하는 있어요. 좀 많은 판 이거. 자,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치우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는 이걸 깔 거고요. 저는 이걸 깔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초롱이는 이거. 자, 한번 니 먼저 까봐, 초롱아.
우와! 오고, 잘하고. 후이. 이거는 뭐냐? 중복만 안 나옴. 아, 슬렌더맨.
아,
오, 슬렌더맨입니다. 카드.
카드. 아, 너는 뭘 원했었어?
이만. 아, 나?
초롱이는 총목형을 원해요. 저는 하리를 원합니다.
난 총목형형.
또 <laughs> 나왔어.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뽑혀져 나온 거야? 신비다.
신비?
짠, 얘 보이죠?
에이.
신비. 아, 할인은 안 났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이거 갖고 있고, 갖고 있는데.
한번 카드를. 자, 카드는 금비 카드가 나왔습니다. 한번 제가 까드릴게요.
아빠 거.
아빠 거는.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
없는 피규어, 슬렌더맨.
신비.
헤이, 데려간다!
오! 금돼지다. 오, 이거 되는 거잖아. 누르면 하는 거야.
있음.
짜잔, 있지만요. 그래도 좋습니다. 자, 이거는 요 리오니 카드 여기는 다 대기 중복입니다. 지금 세 번째 중복이에요. 얘는 금돼지, 시두스, 네비로스, 최강림, 신비 이렇게 있고요. 금비는요, 금비 카드는 금비, 개귀, 리온, 슬렌더맨, 김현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얘네들의 특징을 소개하자면 얘는 특징, 눈이 없어요. 입과 코밖에 없고요. 여기 뒤가 이렇게.
크게 보여주게.
그리고 신비는 특징, 여기에 뭐 이상한 게
슬렌더맨 크게 보여주겠음.
이거 다리 그 지탱하려고 하는 거고요. 케르베로스는 특징이 이렇게 귀엽고 세 개요.
얼굴이 세 개요.
그리고 얘도 여기 이렇게 받침이 있어요. <laughs> 그럼 안녕.
슬렌더맨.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사랑.
우리의 사랑.
안녕.
안녕.